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타빌드 스트라이크를 소개시키겠습니다. 이 날개, 이 푸른 날개, 이 푸른 날개가 좀 멋있죠? 제가 어제 고생해서 만든 스타빌드 스트라이크. 뜨든. 이 빔사벨이 있는데요. 빔사벨은 여기 꽂는 거 아시죠? 그리고 이것은 유니버스 백팩. 거기 유니버스 백팩 맞나? 여기 이 백팩으로 총을 여기 사이에 할 수 있습니다. 사이, 이거 이 총이요. 이 가슴 사이에 있는 이 총. 그래가지고 저는 이 스타빌드 스트라이커를 조금 좋아하게 됐습니다. 근데 스타빌드 스트라이크는 스트라이크 종류, 저는 스트라이크 종류를 좋아해요. 이 빔사벨 예전엔 이런 거 잘 안 껴줬는데 지금은 잘 끼시네요. 꽉 껴줘요. 네. 네, 이상입니다. 김현우예요. 네, 감사합니다.